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특별히 어제 저랑 통화, 통화, 통화하면서 어쨌든 어, 뉴질랜드 주택 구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 분한테, 어쨌든 투자자 분한테 감사드리고요. 어, 어쨌든 요즘에 그 제가 동영상에 설명드렸듯이 어, Immigration Authority에서 어, 경고가 오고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여러 가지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어, 전에 제가 그 같이 그 섹션 보러 갔을 때도 동영상을 제 동영상을 보고 그래도 관심 있어 직접 만나서 같이 주택구매 관련돼서도 설명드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직도 그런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제가 동영상 같이 설명드리고 꼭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월 첫째 주에 사장님 만나기로 했는데 혹시 진짜로 관심이 있으시다면 좀 표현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의 어떤 계획을 하는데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말씀드리면요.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제가 또한 이것을 어, 제 블로그에 어, 피피티 자료 그대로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혹시 보시면 되고, 특별히 다 영어를 어, 기본적인 뭐 어려운 용어들은 아니기 때문에 다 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저한테 어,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는데요. 어쨌든 건축에 가장 중요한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플랜을 계획을 짜고 집을 짓는 것까지 어, 같이 하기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정말 편안하게 정말 내가 집을 짓는 것처럼 할 수 있는 데가 저희 디피 톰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저희 가장 중요한 거겠죠. 어, Fixed price guarantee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집을 주택을 시작하고 나서 뭐 추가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플랜을 갖고 어느 정도 cladding을 어떤 걸 한다 그러면 먼저는 fixed price guarantee로 하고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뭐 더 받고 이런 게 없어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같이 그 전에 어떤 여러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동의할 때만 저희가 주택을 어, 어, 같이 계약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계약하고 동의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모든 것들 설명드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산출됩니다. 동의를 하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specification 모든 것들, 그 다음에 시간도 저희가 약속드리고 가장 중요한 no hidden extra cost, 특별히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습니다. 제가 빨간색 있는 부분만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면요. 그 다음에 십 년의 빌딩 개런티를 해드립니다. 어, 한국은 집을 주택을 구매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가 문제가 생겼을 때 본인이 다 수리하지만 여기는 십 년 동안 어, 주택 관련돼서 문제가 생겼을 때 십 년 동안 개런티 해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maintenance가 visit합니다. 제가 방문하는 건데 그래서 삼 년 동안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주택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 그 다음에 관리하는 법은 어떻게 관리하는 건지, 주택을 사고 나서도 관리하는 법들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무료로 제가 이것도 가격이 따로 들지 않습니다. 어, 어쨌든 뉴질랜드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한테 제가 어, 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문제가 좀 더 프로페셔널한 걸 때는 사장님이 직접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것은 dream이에요. 가장 꿈은 무엇이냐면 이민 오셔서 가장 어려운 것이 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많이 생활해야 되는 곳이고 공간이 바로 집이죠. 한국처럼 뭐 친척들이 있어서 뭐 방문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만큼이라도 정말 편안하고 행복한 이민 생활이 되는 것이 어, 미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개런티겠죠. 어떤 것들을 개런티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가장 크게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것이 바로 주택입니다. 사실은 자동차는 몇 천만 원 되지만 사실 주택 구매하는 건 몇 억씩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고 사실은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잘못될 경우에는 매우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어, 감수하는 거예요. 위험 부담. 왜냐하면 pre-agreement하고 저희가 어떤 재료를 쓰면 어느 정도 비용이 된다. 그것을 다 동의하고 하기 때문에 가장 감수하고 그 다음에 십 년 동안 개런티해서 어, 큰 문제 없이 어, 주택을 구매할 수 있도록. 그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Pre agreement fix price, 그다음 no hidden cost고 여러분의 아, 예상과 그다음에 생각에 맞게끔 집을 짓는 겁니다. 그래서 아, 물론 모델 플랜이 있어요. 그런 건 한 이천 불 정도 하면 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만 불 정도 들여서라도 여러분이 정말 내가 생에 한번 내가 디자인한 집을 어, 저희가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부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여러분과 같이 상의하고 또 설명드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말씀드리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공급적인, 그러니까 어떤 걸 제공하는 건데 바로 가장 좋고 정직하고 그 다음에 지역에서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 혹시 크라이스트처치에 사시거나 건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이시면 이것이 최고의 브랜드라는 거 여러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혹시 모르시면 아시는 옆에 builder분이나 건축 관련돼서 아시는 분 있다면 이런 재료를 DP Thompson에서 쓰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인터넷 찾아보시면 어, 이 재료들이 가장 좋은 재료라는 거 어, 아시기 때문에 어, 말씀드리고요. 혹시 이거보다 더 좋은 재료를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해드릴 수 있지만 저희가 최고급 재료를 쓰면서 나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더 싼 재료 쓰겠다, 나는 그냥 이 집 렌탈 집인데 굳이 이렇게 좋은 거 쓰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어, 어쨌든 fixed pri fixed price지만 그거에 대해서 어, 어, 그 비용이 절감된 부분은 저희가 payback 해드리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사장님이 어떤 사람이냐는 거죠. 사장님이 십일 년 동안을 이 new home, 새로운 집만을 위해서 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독일도 십 년 이상을 어떤 일을 하면 마이스터가 되는 거죠. 자, 십 년 이상을 하면 더 전문가가 되는 거죠. 사장님은 사실은 새로운 집에 있어만큼은 어떤 사람 누구와 비교해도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고, 어, 한 삼, 사 년 공부해서 삼, 사 년 그냥 집 져서 어, 사업하시는 분이 아니라 십일 년 동안 오직 새로운 집만을 지으신 분이 사장님이라는 거, 어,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도 DP Thompson Building, 사장님 이름이에요. 데릭 피터 톰슨이라는 어, 이름을 내걸고 하는 건축회사들은 보통 정말 정직하고 어, 신뢰감 있다는 거 여러분이 더 잘 알 겁니다. 내 이름을 걸고 내 이름이 만약에 하면 욕먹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믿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거는 사장님도 pre-trade course도 했고 national certificate 국가 자격증, 그 다음에 licensed building professional, 그러니까 practitioner 모든 것을 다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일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이론도 알고 어떤 organization을 하고 그 다음에 계획하는데 정말 사장님보다 저는 뛰어난 사람을 어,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기서 일해서가 아니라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바로 DPT Building Ltd가 위그램 지역에서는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집을 짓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서 집을 짓는 사람은요, 꼭 저희랑 같이 집을 짓고 싶다고 위에 그 큰 회사가 있지만 그 큰 회사에도 저희랑 컨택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높은 가치를 갖고 저희가 집을 짓고 있습니다. 자, 빌딩 집을 짓는 과정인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여러분한테 뭐 제가 뭐 통장으로 제 이름으로 통장으로 뭐 최소 뭐 백만 원이라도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한 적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만약에 요 계획에 맞춰 처음에는 오 퍼센트를 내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냅니다. 처음 계약서를 쓸 때 오 퍼센트를 내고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이 자, 어, 이런 계획에 맞게끔 요 법에 맞춰서 이천이 년도에 법에 맞게끔 요것을 시작할 때, 어, 칠 일 안에만 송금해 주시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어, 여기가 안 나왔나요? 예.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이것을 실질적으로 요 금액 부분도 저희 회사한테 직접 주는 게 아니고요. Property lawyer 회사에 저희가 수수료를 내서라도 거기에 돈이 가서 그것이 증빙돼서 저희한테 오는 식의 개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하게 여러분 돈들이, 어, 가서 큰 문제 없다. 저한테 자꾸 사기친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을 보고 제가 사기치는지 정말 저는 궁금합니다. 있으시면 증거를 갖고 얘기해 주세요. 그냥, 어, 저한테 사기꾼이다 자꾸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어, 왜 그렇게 사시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많이 사기를 당하셨나요? 어, 그렇지만 이것은 저와 연결된 것이 아닙니다. 저희 사장님과 연결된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저는 그냥 도와드리려고 하는 건데, 어, 그것이 도움이 안 되고 그것이 영향이 없다면 제가 말씀, 제가 전에 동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유월 첫째 주에 사장님 만나서